빛과 어둠의 세례 탁 한번 쓰겠습니다. 그 엄청 옛날 카드인데 환상이요. 환상이 뭐야? 왜? 오늘은 왜 고이시 서버가 아닌가요? 모바일 분들도 하실 수 있게끔 제가 배려를 해드린 거라서 막 찾아보니까 간신히 오늘 좀 패치가 되더라고요. 모바일이랑 피씨도 같이 할 수 있는 지금 현재 유일한 서버가 아마 이 머큐리 서버지 싶어요. 에스 원 점 육이오 이삼삼 서버가. 그래서 서버를 바꿨습니다. 버전이 안 맞으시는 분들은 최신 업데이트를 하셔야 돼요, 당연히. 그거는 뭐 서버가 어디든 간에 세비지 스트라이크 카드 쓰려면은 버전 업데이트 해야 됩니다. 이거는 모바일도 가능해요. 모바일 하시는 분도 많으셨고. 아, 그렇죠. 마블에서 검수도 받고 나오는 게임이니까. 아, 잠시만. 마봉양 너무 세게 맞았는데? 아! 그러니까 버전이 안 맞으시는 분들 <laughs> 버전을 맞춰야죠. 그 세비지 스트라이크 카드 업데이트를 하셔야 됩니다. 왜? 근데 뭐지? 이분 보더 있는데 무한포용을 쓰셨네요. 그 이게 저도 그냥 당당하게 꺼내니까 그 상대방의 플레이에 빨려 들어간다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어, 약간 그런 것처럼 상대분도 막 당황해가지고 보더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매지션즈 로드에 무한포용을 써준 모습이고요. 한 명만 정의서 주냐고 물어봐달라는데 무슨 말이죠? 이벤트 말하시는 건가? 세 명 정합니다. 세 명. 세비지인데 모바일 안에서 피씨로 하는데 앞이 새하얗네요. 버전을 잘 받으셔야 됩니다. 트릭이 썬더 이기기 어렵나요? 어... 트릭으로는 어렵죠. 어, 걔네들이 타점도 세가지고 뭐 트릭서가 썬더 드래곤한테 유리한 게 하나도 없어. 후택이 두 개인데 네 명 뽑는 거 아닌가요? 후택이 두 개, 아, 총 네 명이네요, 그러면은. 음. 아, 근데 마봉이가 너무 아프다. 너무 아프게 맞았어. 이게 그러면 계속 다 깔아야 되잖아. 트릭이 아픈 덱이 뭐가 있을까요? 그 방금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이미 썬더 드래곤도 못 이기는데 아픈 덱은 일 티어가 아프겠죠. 신유리님 초아 반갑습니다.
음, 일단 허용. 아, 근데 마봉양 너무 신경 쓰이네. 어. 자, 또 오늘은 마블 신작 카드 게임이 오늘 출시된 그 마블 배틀라인이라는 게임 이 부 때 해볼 거예요. 어, 이 부 때 해볼 건데 어떨지 저도 잘 모르겠네요. 네, 트릭은 뭐 무난한 게 장점이죠. 제로코드님 초아 반갑습니다. 무난한 게 장점인데, 근데 무난한 게 또 그 장점이자 그 단점이겠죠. 이거 가져오고 순서, 아, 드디어, 아, 잠시만. 아, 저거 먼저 썼어야 했는데. 어, 나도 모르겠다. 저 일단 마봉양 좀 치우고 싶어. 아? 신의 심판. 이거를 막아버리시네. 근데 저는, 그니까 일 점 오 tier긴 한데, 저는 일 tier가 아닌 덱들은 일 tier에 비하면 안 좋은 건 사실이니까. 아무튼 뭐, 그 마블 배틀라인 저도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뭐 유희왕만 할 수는 없으니까. 뭐 다른 메이저 컨텐츠 중에 좀 재밌어 보이는 거를 잘 맞으면은 저도 좋긴 하겠죠. 이거 키고. 자, 일단 이러고 엔드하겠습니다. 트릭 좋다고요. 뭐, 그니까 트릭도 좋죠. 그러니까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트릭이 좋은데 트릭보다 좋은 덱이 더 많아. 오케이? 어, 그러면은 뭐 됐지, 됐지. 근데 너무 같은 거만 해도 질리기 때문에 순환을 해줘야 돼. 어. 얘는 뭐지? 어, 아, 얘, 얘 살릴까? 아니다, 이거 일단 보겠습니다. 지금 상대분도 마법을 못 쓰시거든요. 근데 마법 좀 켜가 어차피 마봉양을 키시긴 하셨는데, 나 이 세트 카드가 뭔지 모르겠어. 마블 배틀라인 개 노잼임. 뭐, 그거는 이제 일단 해봐야죠. 어. 오늘 나온 게임인데 뭐 재밌는지 안 재밌는지는 봐야 알죠. 이제 저렇게 말하시다가 주변에 친구분들이 다 마블 배틀라인 하고 있으면은 오야 그, 그 갓게임 아니야 하면서 이제 또 태세전환 들어가죠. 캐러밴이 나오네요.
진룡의 성공일 때 무슨 진영을 뽑는 게 좋, 좋나요? 저는 보통 어... 아! 잠시만. 아, 치를 못 걸었네. 음... 그게, 그게 있어요. 어... 카드마다 다르겠죠. 뭐, 물론. 그러니까, 자기가 진용 파츠를 뭐뭐 들고 있냐에 따라서 좀, 그 차이는 있긴 한데. 근데 뭐, 제가 볼 때는, 음, 그러니까 함정 카드가 있으면은, 그 몬스터 가져오는 걸 서치하고, 그 상황에 맞춰서 하면 정해진 건 없습니다. 마블 배틀라인 아무도 안 함, 심지어 하는 친구도 없어요. 당연하죠. 오늘 나온 게임인데 어떻게 친구들이 하고 있습니까? 그러면 말이 안 되죠. 자, 빛과 어둠의 세례 탁 한번 쓰겠습니다. 그 엄청 옛날 카드인데 환상이요. 환상이 뭐야? 왜? 아, 우라라는 뭐야 저 갑자기 우라라는. 아, 뭐, 뭐 꺼낼 게 있었나? 아, 잠시만. 갑자기 그 멋지게 빛과 어둠의 세례로 끝나려고 했는데 각이 안 나왔네요. 엔드 해야지 뭐. 그 마블 배틀라인은 오목이랑 비슷하다고 보면 돼요. 환상의 흑마도사 넣었죠. 되게 들어가 있습니다. 예, 저도 그거 챕터 일까지는 깨둬가지고 잘하시는 것 같았는데 전죽이 뭐 저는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 어, 물론 나도 최선을 다하고 있긴 한데, 아, 이러면은 끝났죠. 자, 야부키 나코님 좋은 경기 보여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역시 요번에 유프로투 들어가서 설치해도 버전이 안 맞는데요. 버전이 왜 안 맞으실까요? 어, 뭐, 그, 버전을 날짜 잘 보고 설치하십시오. 아니면 막 모바일로 설치하고 그런 거 아닙니까? 원래 제 영상 보고 따라 하시면은 안 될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나만의 실험실. 나만의 실험실은 뭐야? 자, 일단 마도진 한번 켜주고요. 아, 오늘 텐션이 안 올라온다. 시월 이십이일걸요? 이일거요? 근데 그 합신님이 뭐 받으셨다 했었지? 유프로투 다운받았다 안 했습니까? 모바일에는 유프로투가 없는데요. 어떻게 다운받으신 거지? 이상한 거 다운받은 거 아닙니까? 모바일에는 유프로투가 없어요, 님들아. 유프로투를 모바일로 받으셨으면 당연히 안 되죠.
얘가 고르던가? 일단 포영 쓸게요. 탈출 게임이요? 나만의 실험실 어디서 다운받는 게임입니까? 뭐, 그, 구글 애플레이에 있는 게임이에요? 여러분, 그, 게임 같은 거 말해주실 때, 어디에 있는 게임이라고도 말해주시면 좋아요. 뭐, 구글 게임이라든지 그런 거. 아, 탈출 게임? 그런 거 나중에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근데 그런 거마저 렉 걸리면은, 진짜, 답이 없어. 게임이. 모바일 거 시월 이십이일 했는데 안 돼요. 뭔 소리야. 여러분, 유프로 투를 들어갔는데, 모바일 거 시월 이십이일 거를 했대요. 그, 저만 이해 못하는 겁니까? 그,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 아, 구글 플레이 스토어요. 일단 뭐, 방탈출 게임 좀, 그 인기 많아 보이네요. 한번 제가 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또 유희, 자, 유희들 들고 오니까 또 블랙매지션 대 또 푸른 대 백룡이, 어, 또 야무지게 게임을 한번 하네요. 이런 거 좋지. 백룡 대 블랙매지션. 근데 구도상으로는 유희가 카이바한테 질 수가 없겠죠. 여기서는 일단 마도진 가져오고 셔플 한번 더 하고. 자, 네, 매지션즈 로드 꺼내겠습니다. 아! 아, 그거 가져올걸. 그, 왜?
학요이호는 초아래 영수백도 해주세요.
아, 다 가져 누드가님 육천 원, 잠시만.
지금 왔네요. 생소한 카드로 덱 짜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어, 왜 이렇게 많이 나옵니까?
유튜브로 꼭 참조해서 덱 짜볼게.
아, 권성지아님 이천 원 감사합니다. 뿌뿌, 뿌뿌. 잠시만, 그, 다가주 누드가님도 육천 원 감사합니다. 아, 육천 원 그건가? 이거죠? 딱, 그, 잠시만요. 제 민싸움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이 턴만 전개하고. 기다려봐요. 마블은 그냥 그 렉 걸려서 껐습니다, 바로. 잠시만. 네, 이거 특수하고. 뭐 다 때리면 죽지 않을까? 잠시만요. 일단 전개, 전개만 하고. 다가주 누드가님, 잠시만 기다려봐요. 일단 좀 때리고 생각하자. 잠시만, 제가 이거만 때리고 좀 더 고마워할게요. 잠시만요. 노래 부르기는 뭐 신청하신 분이 원해야 하죠. 소음공이야, 소음공해. 아! 어... 상관은 없으려나?
아, 제외됐구나. 흑육령 꺼내려는데. 아, 허브, 아, 굿, 아, 굿바이, 굿바이. 어, 초바, 오케이. 잠시만요. 그, 명수신청, 일단, 다가조 두두아님, 아, 정말 한 번 더 감사드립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척척, 척척, 척척. 어, 육천 원 영, 영수 신청하셨죠? 동시, 동시다발적으로 이제 말씀해 주셔가지고. 아, 이러면은 다행히 내일은, 어, 령수긴 한데, 령수가 좋은 걸까, 과연? 내가 알던 민삼춤은 저게 아니야! 그럼 뭡니까? 아, 이제, 그 민삼춤이, 그 민삼춤이죠, 여러분. 신선한 고기님, 저 반갑습니다. 어, 일단 오늘 아홉 시까지 유프로는 할 예정이고요. 다시 이제 또 금융치료를 받아가지고 힘이 다시 솜, 힘, 어, 어, 솟아오르네요. 응? 강제전에는 그냥 줘야지. 패 두 장으로 육천 딜 정도 뽑던데요. 아, 령수가요? 음, 근데 제가 령수 효과를 잘 몰라가지고 아마 또 내일 연구를 해봐야 알겠네요. 번체이님 좋아 반갑습니다. 근데 요새 시간이 지날수록 체력이 점점 떨어져지는 것 같아요. 제가 막 전성기 때는 언제였지? 막 그 뭐야. 아, 드래곤 치킨님, 아, 감사드립니다. 레, 레시피 한번 일단 보여드릴게요. 한 번 더. 자, 여러분들이 그토록 기다리던 삼 부 구독자 이천 명 이벤트 당첨자 발표식이 있겠습니다.